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벌써 음, 이천이십일 년도 한 해가 다 가고 이제 벌써 십이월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곧 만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이렇게 길게 여러분들 뵙지 못할 줄은 몰랐어요. 음, 제가 여러분들 뵙지 않는 동안 머리 이렇게 짧게 잘랐었는데 그 머리가 벌써 이렇게 길 정도로 오랜 시간이 흘렀습니다. 내년에는 꼭 여러분을 뵙고 직접 수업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지난 시간에 시간에 기대어 노래 다 끝까지 마무리를 했잖아요. 알토 파토, 파트랑 소프라노 파트 제가 파트 따로 이렇게 분리를 해서 녹음을 해드렸는데 어, 좀 들어보셨나 모르겠어요. 그죠? 들으시면서 계속 연습을 해주셔서 나중에 저희가 만났을 때 바로 합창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그럼 스트레칭을 한 이후에 그 다음에 다시, 어, 오늘 배울 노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트레칭 할까요? 고개를 꾹 눌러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우리는 몸이 아끼니까 잘 풀어줘야 돼요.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좋습니다. 앞으로도 꾹 눌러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위로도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좋습니다. 호흡을 밑에까지 꾹 채웠다가 그렇죠. 이렇게 길게 쭉 해서 맨 마지막에는 남은 숨을 다 버려주셔야 돼요. 자, 그 다음 입술을 풀어봅니다. 좋습니다. 어깨도 풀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쭉 당겨주시고요. 반대로도 쭉 당겨주십니다. 그렇죠. 어깨 쑥 올렸다가 하나, 둘, 셋. 자, 그러면 발성 먼저 하고 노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발성으로 할게요. 자, 이 앞에 붙여서 시작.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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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갑니다. 좋습니다. 이제 발성해봤고요. 어, 이제 오늘 배울 노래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 저희가 배울 노래 소금꽃 한번 보겠습니다. 이 노래는 어, 국립국악원에서 개최한 어, 전국 어린이 어, 동요 대회인데 무슨 동요냐? 국악동요 대회입니다. 그래서 국악동요 대회에서 대상을 받은 곡이에요. 제목이 마침 소금꽃이라서 저희가 소금꽃 합창단이잖아요. 그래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려고 가져왔습니다. 이 노래는 지금 박자가 팔 분의 십이 박자, 그 다음에 조표는 플래시 세 개 붙어있죠. 시, 미, 라 이렇게 세 개 붙어있는데 팔 분의 십이 박자의 곡입니다. 그리고 빠르기를 보면 어, 점사분음표 하나를 백십 정도, 요러면 이제 자진모리 장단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 좀 가장 빠른 장단 중에 하나죠. 그쵸?
그래서 이게 좀 카운트하기가 조금 어려우실 수 있어요. 박자를 어떻게 카운트를 해야 되지 이렇게 헷갈리실 수가 있는데, 요거를 쉽게 생각하시면 점 사분음표 하나를 한 박이라고 생각하고 한 마디 안에 네 박이 들어간다, 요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하고 노래를 할 때 지휘를 해도 하나, 둘, 셋, 넷 요렇게 지휘를 한다. 네 박으로 지휘를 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카운트를 하시면 노래를 어, 배우시기가, 노래를 부르시기가 편하실 겁니다. 그러면 처음부터 소절 소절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부분 이 부 합창인데요. 앞에 부분은 지금 앞, 아래 부분에 이제 알토 파트가 비어 있지만 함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소프라노, 알토, 유니즌처럼 같이 부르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불러보도록 할게요. 처음부터. 자, 하얀 꽃 소금꽃 피었다. 요 정도 빠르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처음이라 저희가 조금 어려우니까 조금 천천히 박자를 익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하얀 꽃 소금꽃 피었다. 요 정도 박자로 하겠습니다. 자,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하얀 꽃 소금꽃 피었다. 그렇죠. 잘하셨어요. 피었다 다음에 두 박을 쉬는 거예요. 그래서 피었다, 둘, 셋, 넷 이렇게 되죠. 그 다음 바다의 꽃 눈부신 꽃 됩니다. 바다의 꽃 눈부신 꽃 시작. 바다의 꽃 눈부신 꽃. 그렇죠. 그 다음 넘어가 볼게요. 바람이 지나간 자리에. 자, 아까 맨 앞에는 하얀 꽃 소금꽃 요거였어요. 박자가. 근데 뒷부분은 달아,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바람이 지나간 자리에 이렇게 된다는 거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자, 해볼게요. 시작. 바람이 지나간 자리에. 그렇죠. 그 다음 다시 셋, 넷 쉰 다음에 태양의 태양의 꽃 피어난다. 자, 태양의 부분이 조금 낯서실 건데 이거는 마치 새디 따는 표의 느낌처럼 불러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새디 따는 표는 아니에요. 표기는 안 돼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이제 몸으로 느끼기에 한 박 한 박 하던 거 지금 두 박을 세 박으로 쪼개놓은 거기 때문에 마치 느낌은 새디 따는 표, 딴, 딴, 딴 요런 느낌이 납니다. 그래서 바람이 지나간 자리에 태양의 꽃 피어난다. 그렇죠. 요렇게 새디 따는 표같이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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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 따단. 그렇죠. 자, 태양의 꽃 한번 해볼게요. 태양의 꽃 피어난다.
그렇죠. 자, 그럼 처음부터 여기까지 다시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하얀 꽃 소금꽃 피었다. 셋, 넷. 바다에 꽃 눈부신 꽃, 바람이 지나간 자리에 태양의 꽃 피어난다. 셋, 넷. 이렇게 됩니다. 자, 다가 그러니까 몇 박이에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까지니까 여섯 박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끌어주시고 두 박 쉬고 그 다음에 햇살 가득 들어가면 됩니다. 아셨죠? 자, 그럼 다음 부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햇살 가득부터 햇살 가득 반짝이는, 자, 다시 한번 시작. 햇살 가득 반짝이는. 그렇죠. 마치 한박 한박 같은 느낌이 들죠? 자, 그 다음 소금 놀이터. 시작. 소금 놀이터. 그렇죠. 다시 햇살 가득부터 여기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햇살 가득 반짝이는 소금 놀이터. 그렇죠. 달빛 아래 바다는. 다시 한번 앞에랑 똑같아요. 시. 뒤에 반짝이는과 바다는 부분만 다르고 앞에는 똑같죠. 자, 달빛 아래 시작. 달빛 아래 바다는. 그렇죠. 그 다음 부분은 보면 아까처럼 마치 셋 있다는 표 두 개가 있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근데 앞에 부분 강세를 다 줬죠. 악센트가 음정 하나하나에 있습니다. 그래서 빛나는 보석 창고. 그렇죠. 이렇게 하나하나 찍어 주셔야 돼요. 아셨죠? 이렇게 됩니다. 빛나는 시작. 빛나는 보석 창고. 그렇죠. 잘하셨어요. 그럼 다시 한번 햇살 가득 반짝이는부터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햇살 가득 시작. 햇살 가득 반짝이는 소금 놀이터, 달빛 아래 바다는 빛나는 보석 창고. 셋, 넷. 그쵸. 자, 많이 어려우시진 않을 것 같아요. 그러면 처음부터 여기까지 다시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얀 꽃도 하나, 둘, 셋, 넷. 하얀 꽃 소금꽃 피었다. 바다에 꽃 눈부신 꽃. 셋, 넷. 바람이 지나간 태양의 꽃 피어난다. 셋, 넷. 햇살 가득 반짝이는 소금 놀이터, 달빛 아래 바다는 빛나는 보석 창고. 셋, 넷. 그죠? 자, 그 다음 선율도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앞에 부분과 약간 반복되는 느낌이 듭니다. 동요는 대체적으로 좀 누구나 따라 부를 수 있게 쉽게 작곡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 부분 바다의 보석꽃 소금꽃입니다. 한번 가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바다의 보석꽃 소금꽃. 그쵸? 그 다음 그 맛이 참 소중하다. 자, 시작. 그 맛이 참 소중하다. 그렇죠. 바다와 햇살이 친구 되었다. 자, 여기까지 해볼까요? 바다와 햇살이 시작. 바다와 햇살이 친구 되었다. 그렇죠. 그 다음 하얀, 하얀 전에 보면 한 박 쉬는 박이 있어요. 그래서 바다와 햇살이 친구 되었다. 하얀 소금 태양의 꽃. 그죠? 여기가 리듬이 조금 헷갈리실 거예요. 쿵 하얀, 쿵 소금, 태양이 하고 바로 나옵니다. 마치 그 다음도 쉴 것 같은 느낌이 있지만 쉬시, 쉬시면 안 돼요. 그래서 쿵 하얀, 쿵 소금, 태양의 꽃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쿵 하얀 소금 태양의 꽃, 소금꽃. 그죠? 이렇게 됩니다. 자, 바다와 햇살이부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야 하얀 넘어가는 부분 박자를 놓치지 않으실 수 있어요. 한번 해볼게요. 바다와 바다와 시, 둘, 셋, 넷. 바다와 햇살이 친구 되었다. 둘, 하나. 하얀 소금 태양의 꽃. 셋, 넷. 소금꽃. 그렇죠. 이렇게 돼서 이제 일 절 부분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간주가 일곱 마디 나오고요. 그 다음 이제 뒷부분 이어집니다. 자, 이렇게 여기까지가 이제 일 절 부분입니다. 그래서 간주가 일곱 마디 나오고요. 전주도 일곱 마디예요. 일곱 마디 전주, 그리고 일곱 마디 간주가 나온 다음에 그 뒷부분 노래할 수 있는 겁니다. 노래하게 됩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처음부터 여기까지 소프라노 파트 유니슨으로 다 같이 반복해서 불러보도록 할게요. 반주를 들어보시면서 함께 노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주는 일곱 마디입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둘, 셋, 넷. 하얀 꽃 소금꽃 피었다. 바다의 꽃 눈부신 꽃, 바람이 지나간 자리에 태양의 꽃 피어난다. 햇살 가득 반짝이는 소금 놀이터, 달빛 아래 바다는 빛나는 보석 창고, 바다의 보석꽃 소금꽃 그 맛이 참 소중하다. 바다와 햇살이 친구 되었다. 하얀 소금 태양의 꽃 소금꽃. 자, 요렇게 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저희가 하고요. 뒷부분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전주 일곱 마디, 간주 일곱 마디 나오고 뒷부분 거의 반복입니다. 그래서 많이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 그 뒷부분, 그 다음에 알토 파트 한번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소금꽃 합창단 단원분들 한 주 동안도 건강하게 잘 지내시고요. 어, 다음 시간 수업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